안녕하세요, 박수빈입니다. 오늘은 한번 제 방 소개를 할 건데요. 저번에 했는데 지웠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보신 분들은 어 조금 죄송한데 제가 바꿨어요. 좀 책상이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전체석 책상 소개 제 방이에요. 다 방입니다. <laughs> 저기 동생이 보였죠? 여기 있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 제 노트북인데요. 노트북은 그대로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마트 갔다가 사온 거예요, 엄마가. 이거는 어제 만드는 영상 보여, 올렸는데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건 다 메모지고요. 여기까지. 이건 마스킹 테이프. 이거는 제가 지금 사탕을 먹고 있어서 좀 그래요. 이건 우드렁 문제, 이건 딱풀. 이거는 <laughs> 이거는 이거 뭐냐? 이건 클립이고 이건 색종이고요.
언니가 이거 세트를 하잖아. 언니가 이거 이렇게 때려.
알겠어요. 이거는 <laughs> 이거 제가 이렇게 했다요.
<laughs>
<laughs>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여기는 테이프, 샤프심, 샤프심통, 그리고 이건 수첩, 이건 제 영어 씨디. 한번 여기 안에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 형광펜이고요. 아, 이거 이건 테이프, 이거는 제가 화면을 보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테, 그 테이프 리필인데 제가 다 써서 또 사야 됩니다. 건전지, 이거는 그거 리라쿠마 그거고요. 이건 제 비상식량. 이거요. 이, 이 층, 일 층 보면 여기 지우개타입니다.
아, 이거 뭐다 이거.
어제 동생이 동생이 달라고 찡찡댑니다. 그쵸? 동생씨? 제가 이거 쓰레기 죄송합니다. 여기는 언니 손을 따라가. 이거는 제 다이어리고요. 이거는 제 비밀 수첩. 이거는 단어 팔백 가지 있는 거. 피스 영어 단어.
힘들기 참.
근데 이거 P가 P로 들어가는 단어가 없어요. 이건 봉투고요. 이거는 수첩, 이거는 견출지, 이건 제 어, 용동기 입장, 이건 수첩, 이건 핸드폰 케이스 하나가 더 있어요. 네, 여기는 일로 가. 여기는 언니 손을 따라가는 거. 이건 향수, 아니 향수래. 이건 밤, 방을 냄새 좋게 하는 거고요. 내가 드릴게요. 이거는 제 달력이에요.
해요.
달력 한번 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비 때문에 안 보였죠? 지금 삼월달이라서. 그러고요. 저기는 제 상장이니까 안 보여드려도 되겠죠? 네, 여기로 가시면 여기는 제가 하는 행복스터디 문제집. 이거는 제 공책, 이거는 제 한문, 이거 다 학교에서 하는 거. 그, 이거는, 이거는 그냥 도, 도서관? 음, 그냥 메모집. 이거요. 이거는 제 전과, 오 학년 전과. 여기 보시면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란 걸 증거를 보여줍니다. 이건 제 시계. 이거 알람도 됩니다. 불도 되고. 핑크색으로 너무 이게 실제로는 빨간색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핑크색이 나오네요.
아, 진짜로.
어디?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까 올렸는데 영상을, 아, 이거 영상 보지 말고요. 이건 예습 노트. 이건 제가 예습한 그런 거고요. 여기로 보시면은 여기는 제가 여기 다 안 들어가서 그런 거고요. 다음 주 토요일 날에, 아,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아빠가 다이소에서 이걸 사주거든요. 그러면 이거 바꾸, 바꾼 건데, 바꿀 건데 그때 다이소 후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사기 이 탄 꼭 봐주시고요. 여기는 다 제 연필 이런 거입니다. 여기는 그거 있어요. 방 냄새 좋게 하는 거. 여기는 제 책상이고요. 아까 동생이 물건처럼 서 있어요. 이렇게 여기로 가보시면 여기는 제 그건데요. 제 친구들도 아직 안 왔어요. 집에. 이건 다 책이고요. 여기 쭉 책이고요. 여기는 제가 쓰는 물품. 이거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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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과 사 학년 거, 오 학년 거, 파일, 학원 거.
제,
이거는 그냥 통, 책, 책.
들어가.
여기는 제 간단한 물품들, 여기, 여기는 그 공책들. 여기 다 한 번씩 쓴 거라 가지고 버릴 게 많은데 엄마가 버리지 말래. 이거는 먹을 거. 세로로 하겠습니다. 전체. 이거는 저거 있잖아요. 저거. 저거는 제 거치대입니다. 이거 다 하면서 찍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 옷장인데 안에 살짝만 봐요. 이렇게 제 옷이, 옷들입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제 옷이고요. 여기서부터는 다 동생 옷이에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여기가 제가, 제가 놀 거, 놀 데가 없어서 여기다 올려놨는데 그래도 볼만은 해요. 이거는 제 그거 물뿌리개, 이건 어 그냥 통, 이거는 잡힌 그 가방, 이거는 연필 깎기, 이거는 상자, 이거는 그거 하리보 통이에요. 하리보 하리보 통 하나 더 있어요, 우리. 이건 연필 필요 없는 건데 이건 다 버려야 되는데 엄마가 버리지 말래요.
내 거.
이거 쓰레기통? 이건 제 먹을 것. 이건 제 트로피, 이거는 그냥 상자입니다. 이건 정원이 때릴 차, 동생이 때릴 차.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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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laughs>
<laughs> 여기는 거울, 거울인데 제 얼굴 보이시죠? 이거는 제 거울 있음, 거울인데 이렇게, 아이고, 거울이 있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안에 여기 잠바 하나 더 있어야 돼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laughs> 아닌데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안에도 이런 잠바들이 있습니다.
내가 애들이니까.
여기, 여기는 어! 제 속옷이랑 이런 것들. 여기 먼저 이렇게 이건 잠옷이고요. 이거는 제 양말. 저긴 속옷이라서 안 됩니다. 여기, 여기도 다 동생 거.
동생은 옷장이 다섯 개라도 모자랄 거예요. 여기는 제가 쓰는 가방. 아, 여기도 가방 있어요. 여기 숨어있어요. 여기 가방, 학교 가방입니다. 아직 학교를 내일 가기 때문에. 이거는 제 그냥 들고 다니는 가방. 음, 옆으로 다니는 가방. 이거 제 친구도 있을 텐데 죄송합니다. 이거는 그냥 북 같은 거 넣고 다니는 거예요. 이건 제가 우쿨렐레를 배우기 때문에 우쿨렐레고요. 여기 뒤에는 옆으로 매는 가방, 이거는 동생 모자고요. 여기 안에는 거울입니다. 거울이 있어요. 거울. 아이고. 이거는 아빠가 도서관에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세 개는. 게 아니고 저희가 만든 겁니다. 이게 막 방향이 막 바뀌시더라도 죄송합니다. 여긴 제 거고요. 여긴 제 어렸을 때 사진. 여기 제 사진이 저고요. 이건 동생이에요. 둘 때. 엄청 뚱뚱하죠? <laughs> 이거는 저 어, 어린이집 졸업할 때 한 거.
일곱 살?
여긴 제 옷들 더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안녕.
나도 안녕.
동생도 안녕한다.
안녕.
건방지게 하네.